뭐 타볼까요? 구축함 전함? 나 아까 뭐 날리는 거 써보고 싶은데 이건가? 아, 이건 전투 지시고. 포톤 어뢰 속도. 레이더 아, 이게 그건가? 아, 이게 유도되는 그거구나. 오케이, 이해했어. 이게 피탐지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해보니까. 근데 이것도 작전 매번 바뀐대요, 해놓으면. <laughs> 아니, 이것도 하나씩 있단 말이야? 에반데. 머리 읽을 게 많아. 이건 기본적으로 그냥 쉴드가 많은 거고. 이거 해야겠다. Rapid Consume. 이건 지원이구나. 아, 주포. 빔은 써봤잖아요. 빔 말고 딴 거 써보죠. 아까 쓴 게 artillery로 가보자. 또 살짝 좀 껄끄러울 것 같은데 뭔가 써먹기. 소모품. 뭔데 이건? 레드 셔츠? 댐감 80%. 이게 뭔가 제일 많아요. 이거 해볼까? 공습이네? 일단 안 써본 것들로 갈게요. 아까 못 봤던 것들. 막힐 것 같은데 우리도 한번 해볼까? 부포 세트에서. 아니야, 이거는 미국에 파는 거라서 11마종 가서 사야 돼. 근데 생각보다 가성비도 좋아. 이거 안 비싸. 한 캔에 한 2,000 얼마로 우리나라 몬스터보단 좀 비싸지는데, 일단 캔 사이즈도 이게 하나에 몇 밀리지? 473mm, 16 fluid ounce.
Having is not so pleasing, after all, as wanting.
We are the Borg. Lower your shields and surrender your ships.
Lower your shield and surrender your ships.
We will add your biological and technological distinctiveness to our own. Your culture will adapt to service us.
Culture will adapt.
Attention, ship commanders.
위치가 바뀌었네?
Hold the line, and don't let the enemy Break through our defenses.
Urgent Consumable Replication.
Disable enemy ships. It's the key to our victory.
긴급 소모품 복사? 한국 음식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가본 외국이 일본이라서 일본은 그냥 편의점 가면 한국 음식 팔거든. 어? 뭐야?
Commander, collecting scrap will grant your ship a combat boost.
얘는 shield 다 까인 애 잡는 그런 건가? 그러네. 근데 왠지 하노버 shield 댐감 무시하고 deal 넣을 것 같잖아? True 댐 넣을 것 같지 않아? 여기 있으면 안 되는 친구잖아 쟤. 아 이렇게. 오오오오오오오. 알아서 발사까지 하는데? 오호호. <laughs> 이게 뭐시여 이게?
Enemy cruiser foundered.
뭐임?
Enemy battleship destroyed.
무슨 발사 과정임? 아니 뭐였음 진짜로? 이게 먹고. 이거는 사거리가 3.5km 생각보다 되게 짧네. 야 근데 탄 낙차가 되게 적은데요 이거? 슬라바보다 적은 느낌인데? 왜 저를 지지시는지. U는 뭐야? Invasive Program. 아, 댐증. 님들아 준비하십시오. 곧 기뢰도 출시될 것 같습니다.
Alert. There's an indicator of combustion.
여기서 테스트한 이유가 뭐겠어?
Problem solved, sir.
두두두두두. 더 가자. 아, 이것도 생각보다 느리네. 아니 근데 개쎄. 느린 만큼 개쎄.
Enemy battleship foundered.
Attention. Enemy reinforcements detected approaching.
야, 근데 이거 잠만, 감속이 왜 이래.
We have destroyed an enemy cruiser.
이게 공습이 아니었어. 3.5km가 아니라 작동 범위가 3.5였던 거네. 저거 먹어야 되는데. Y는 소모품 쿨 지속시간 증가. 아이, 야, 근데 살짝 필살기 느낌으로 쓸 수 있겠는데 이거? 3번 키? 포톤 어뢰? 이거 디모인이지 저거? 쉴드 데미지도 있나? 비켜 비켜 비켜. 보자. 두두두두두. 아, 야, 쉴드 있으면 그래도 댐감 들어간다. 근데 이제 쉴드가 없죠? 아니야, 재밌어. 진짜로 재밌어. 이거 아군 쉴드로 채워주나? 아니네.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 제가 이런 거 재밌으면은 PTS 서버에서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정작 본서 보면 질림. 이거 바로 작동인가? Summon bomber. 아, 이거 그거구나. 저번에 그 지원 소모품으로 나왔던 거. 여기서 돌아. 설마 이것도 근데 수상하게
Enemy battleship. Enemy cruiser detected.
수상해. 야, 근데 그럼 아까 나 순양함 탈 때 그것들이 전부 그 어뢰 그거였다는 거임?
Enemy destroyer foundered.
소름 돋네.
Attention.
Enemy reinforcements detected approaching.
Enemy destroyer sunk. Enemy destroyer sighted.
아씨 안 맞았다. 야, 그래도 이거 핑 빗 맞으면은 그거 주네. 핑은 그래도 여러 번 쏠 수 있네. 왜 뭐야. 저 뒤에 뭐 spawn했는데? 맥데미? 그러면 맥데미? 얘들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하나만 더 먹으면 돼. 아, 내가 이거 먹을까?
Affirmative.
들어가자. 아니, 야, 방금 3000 남기고 다 조진 것 같은데? 잘못 봤냐? 이게 뭔. 아니, 전투 지시를 안 써도 되는데?
Enemy destroyer sighted.
야, 얘들아 내가 먹었다. 근데 전함이 생각보다 단단한데 엄청?
Problem solved, sir.
내가 타는 전함이? 아씨 온다 온다 온다. 그게 온다. 오, 얘 약하잖아.
Alert. There's an indication of Enemy cruiser destroyed. Problem solved, sir.
빨리 shield 까.
자, 들어가자. 두두두두둥. 아니, 님들아 이거 맞음?
We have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
개센데. 아, 이게 이것도 줄여주는구나. 아, 쓸걸 계속. 이거는 리퍼블릭이고. 이건 넘기겠지? 아, 나도 이런 전함 타고 싶다. 슈퍼 저각도. 이번 판은 되게 스무스한데? 근데 이게 포 사거리가 몇인지 안 알려줘. 한 명도 안 죽었고. 뭐야?
We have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
저거 왜 내 kill임? 이거 왜 내 kill인지 알려주실 분. 아, 근데 하노버 안 탈래. 하노버 구릴 것 같아. 이게 더 재밌는데? 하노버를 탈 이유가 없잖아 이거. 와, 뭐야 저거? 야, 씨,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맵. 근데 이게 지형 지물 배치 때문에 무작위에선 좀 별로 같은데, 이런 것도 좀 다듬으면은 무작위 맵에 넣을 만할 것 같은데. 우리 잔에 충분히 다 모았는데? 안 가도 돼 얘들아. 그나이제 나오랍니다.
Building defenses activated. The enemy won't be able to capture the structures.
This outcome is insignificant. Finding your weakness is only a matter of time.
Finding your weakness.
You will adapt.
아니 재밌어. 진짜 재밌어요 님들.
야, 순경 기대된다. 한 7,000 받지 않았을까? 지금 별도 다 모았어. 아니다. 아, 비슷한데 아까랑? 아, 6,000. 하노버 1등이라고? 뭐 했는데? 뭐지? 아니 근데 순경 획득량이 미쳤음. 아니야, 근데 비슷하게 벌어오는 거 보면은 차라리.